제가 뒤에 계셔서 표정이 안 보이긴 하는데요. 환한 미소로. 네.
작년에 방산혁신 클러스터 지정 이후에 한화가 2천억을 투자하여 지금 공장이 올라가고 있고, 특히 오늘 LIG 넥스원에서 글로벌적으로 인기 있는 유인 복합체계에 관련해서 추가 투자 2천억을 해준 데에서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 구미시에서는 방위산업 육성을 위해서 국가 차원에서 R&D 기관 유치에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년 전에 구미시와 함께 또 1,100억의 투자 협약을 MOU를 체결했었습니다. 이번에 K방산의 힘을 얻어서 LIG넥스원에 생산하는 주력 제품들이 이곳 구미에서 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 생산의 기반 시설인 건축물, 설비 투자 이런 분야들을 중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구미시와 MOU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LIG넥스원은 구미의 토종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69년도 국가산업단지로 구미가 지정된 이후에 LIG넥스원은 1976년부터 지금까지 48년간 구미에 뿌리를 내린 토종기업입니다. 제조, 생산, 개발 등 여러 분야에서 이번 MOU를 통해 가지고 구미시와 같이 발전하는 그런 기회를 잡고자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업무 협약 체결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LIG 넥스원 간 투자 양해 각서를 체결하겠습니다. 네. 자, 서명에 앞서서 우리 김장호 시장님께서 지역업체 제품을 많이 사용해달라는 뜻을 담아 역시 홍보를 잊지 않으시는 시장님이십니다. 지역 건설업체 현황 책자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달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사전 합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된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네, 구미를 대표하는 방산 선도기업인 LIG 넥스원에서는 2025년부터 2년간 2천억 원을 투자하여 방위산업 분야 시설 및 미래사업 인프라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이번 투자가 LIG 넥스원이 세계적인 방산 선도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지금 부사장님, 부지사님, 시장님께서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을 하고 계십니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우리 구미시, 제가 뒤에 계셔서 표정이 안 보이긴 하는데요. 환한 미소로. 네.